여러분 안녕하세요. 소노라인입니다. 복부 데이비스 문제풀이 강의 열여덟 번째 강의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네, 이번 시간에는 GB part 팔십육 번 문제부터 구십 번 문제까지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문제를 보시면 포인트는 뒤쪽에 있는데요. 두 개의 큰 사이즈의 tubular structure가 네, porta hepatis에서 관찰되고 있답니다. 이 두 가지의 tubular structure를 duct와 artery를 분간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물어보고 있어요. 먼저 그림부터 보겠습니다. Portal triad를 보게 되면 portal vein은 큰 사이즈이기 때문에 좀 분간이 가능한데요. Common bile duct와 hepatic artery는 비슷한 크기의 구조물로 좀 분간하기 어려운 경우가 있어요. 이럴 때는 컬러 도플러를 적용해서 내부의 도플러 시그널을 확인하면 되겠는데요. 혈관 같은 경우는 혈류의 흐름이 있기 때문에 컬러 도플러 상에서 변화가 관찰되는 반면 common bile duct에서는 나타나지 않는 그러한 특징이 있습니다. 이런 것과 연관된 보기를 선택해 본다면 D번을 보시면 되겠고요. 도플러 signal이 artery 쪽에서는 네, 유발된다는 뜻입니다. 나타난 뜻, 나타난다는 뜻이고요. Bile duct에서는 관찰되지 않는다. 그래서 D번 보기를 선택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 문제 좀 잘 나오는 패턴이기 때문에 문제 기억해 두시면 되겠고요. 넘어가서 다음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문제를 보시면, 보시면 이 표현 자체에 기억하실 필요가 있겠는데요. 여긴 용어를 다르게 표현하면 Common bile duct stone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이러한 질병이 나타날 때 어느 쪽을 검사하면 되는지 물어보는 문제입니다. 결과적으로 이 용어에 대해서 이해하고 있는지를 물어보는 문제예요. 이 질병은 common bile duct 내부에서 발생한 stone이기 때문에 B번을 정답으로 선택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common bile duct 내부에 있는 stone을 찾으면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문제를 통해서 용어 정도만 체크하시면 되겠고요. 넘어가서 다음 문제 보겠습니다. 어, 이 문제 같은 경우는 암기해 두시면 될 것 같아요. 가장 흔하게 발생하는 해부학적인 변이는 GB part에서 B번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단순하게 이런 식으로만 구성된 것이 아니라 좀 접혀져 있는 구간들이 있죠. 이런 좀 구불구불하게 나타난 경우도 있고, 그래서 GB fold가 가장 흔하게 발생하는 해부학적 변이다 정도만 체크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 이런 부분들은 뭐 깊게 다루기보다 단순 암기 패턴으로 진행하시는 게 보다 효율적이라고 설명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넘어가서 다음 문제 보겠습니다. 이 문제도 잘 나오는 패턴이어서 강조를 드리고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GB part는 검사 준비라든지 방법에 대해서 잘 나오는 편이에요. 네, 그 중에 하나입니다.
검사를 하고 있는데 posterior acoustic shadowing이 보여지고 있대요. 그래서 아마도 주변에 뭐 지비 stone이 있는 것으로 의심이 되고 있는데 bowel 가스에 의해서 가려져 있다라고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결과적으로는 어떤 질병이 있는 것 같은데 주변의 가스에 의해서 잘 관찰되지 않는 그러한 상태를 설명하고 있어요. 이럴 때는 어떠한 방법을 통해서 검사하면 좋을지 물어보는 문제입니다. 정답은 A번으로 볼 수 있겠는데요. 환자의 자세를 바꿔보는 거죠. 보통 이제 decubitus position으로 옆으로 돌아누운 자세로 검사를 진행하게 되면 가스도 좀 제거가 되고 또 stone도 이동해서 또 잘 보이는 위치로 갈 수 있기 때문에 검사가 용이하게 진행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기본 자세에서 자세를 바꿔주는 게 이러한 상태에서 도움이 되는 그런 검사 방법이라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넘어가서 다음 문제 보겠습니다. 이 문제는 해부학과 관련된 또 기본적인 문제인데요. Common bile duct는 어떻게 형성되는지 물어보고 있습니다. 정답은 A번인데요. Cystic duct와 common hepatic duct가 만나게 되면서 common bile duct로 진행이 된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지금 보여드리는 그림과 관련된 해부학은 꼭 기억하실 필요가 있는데요. Right와 left, 간내 담관이 바깥으로 나와서 common hepatic duct를 만들게 되겠고요. 이런 부분들이 담낭관과 합쳐지게 되면서 common bile duct를 형성하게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쭉 주행을 해서 pancreas duct와 만나면서 보통 십이지장 쪽으로 유입되는 것까지 이 담관의 전반적인 해부학을 기억해 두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문제 풀어봤고요. 다음 시간에 계속해서 뒤쪽 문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